아, 보자. 그 다른 삼계탕 집보다는 재료가 조금 듬뿍 넣고 삼도 어, 원뿌리로 쓰면서 여튼 재료는 아끼지 않고 쓰는 편입니다.
네. 예, 그럼 닭은 어떻습니까?
어, 또 닭은 뭐 최고의 메이커 참프레와 그 육수는 닭발로 주로 많이 위주로 해서 많이 내고 뭐 깨끗한 공정을 거쳐서 손님에게 보답합니다.
예. 아, 예. <laughs> 하여튼 거래를 그러면 지금 몇 년간 하셨는 거예요?
아, 그래는 뭐 한 십오 년 정도.
십오 년간 하셨는 거예요?
예.
아,
저는 뭐 닭업계 유통업을 한 삼십 년 이상 했고
어,
그렇습니다.
예, 하여튼 뭐 새벽마다 이렇게 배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